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나온 거는 유승한내들입니다. 유승한내들 8년 임대 하시고 8년 후에 이 집을 시세보다 저렴하게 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포기할 수도 있고, 그리고 임대 사는 것도 시세 대비 85%. 이게 뉴스테이죠. LH에서 하는 그런 공공이 아니고 민간 회사한테 준 준공공 임대 뉴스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주 시작한 지는 지금 몇 달 됐는데 아직도 좀 공실들이 있어서 입주 지원센터도 생기고 좀 빨리 입주를 끝내게끔. 그리고 준공공 임대는 나쁘지 않아요. 주변 시세 대비 85% 정도 수준이고 비싸지 않습니다. 지금 33평 기준으로 해가지고 1억 5천에 월 25만원이거든요. 물론 4층 미만은 22만원이에요. 그리고 5층 이상은 25만원. 근데 1억 5천에 25만원이면 비싸지 않습니다. 그리고 1억 5천에 대해서도 80%까지 전세자금 대출이 나와요. 보증금 대출이. 그러면은 내가 들어가는 건 실제로 한 3천만 원에 한 50만 원 좀 안 되게 한 46, 7만 원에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면 33평 새 아파트를 3천에 50에 산다. 나쁘지 않거든요. 운서역 가깝고, 이렇게 구축 아파트에 사시는 것보다는 좀 신축 원하시면은 뭐 하늘도시로도 갈 수 있지만 여기 유승한내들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당장 뭐 취득세가 나가지는 것도 아니고 세금은 없고 누구나 가능하고요. 근데 8년 후에 주변 영종도가 가격이 올라가도 뭐 좀 저렴하게 내가 사는 집을 인수인계 받을 수도 있다, 취득할 수도 있다, 이런 또 장점이 있고요. 이런 뉴스테이는 잘만 활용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편하게 살다가 나갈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여러 조건이 있고, 그리고 새 아파트 살고 싶으신 분들은 운서역 근처에서 살고 싶으신 분들은 유승한내들 선택하셔도 괜찮다 싶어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찍어봤고요. 주변 여기 조경하고 그리고 내부 어떤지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지금 상가는 이렇게 5개 상가인데 이마트 24만 하나 들어왔어요. 근데 아직은 이게 뭐 매매되는 아파트가 아니다 보니까 부동산이 하나 들어와야 되는데 부동산은 안 들어오고, 뭐 나중에 뭐 미용실이나 뭐 세탁소나 이런 필요한 게 또 들어오겠죠. 층은 한 20층 정도 되고요. 그 층 좋은 데들은 바다 조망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백운산이 있고, 요 앞에도 이제 아파트 들어올 부지예요. 들어올 부지고, 저기 앞에 보이시는 게 영종고등학교, 그리고 LH 1단지, 그리고 LH 1단지 뒤쪽이 이제 SK뷰 들어오는 거죠. SK뷰보다도 도보 10분 정도 가까워요. 유승한내들은. 여기는 도보 가능합니다. 여기서 한 15분 정도면은 운서역까지 충분히 걸어 다닐 수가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시죠. 저도 내부를 보고 뭐 지하주차장도 봤지만 뭐 신식 아파트예요. 최신식 아파트고 구조도 잘 빠지고 뭐 커뮤니티 시설도 다 돼 있고요. 아직 입주가 한 20~30% 정도는 안 들어온 것 같아요. 동은 이렇게 6개 동 있고요. 6개 동이고요. 이렇게가 지하주차장 들어가는 거고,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분리수거장도 잘 돼 있고, 그리고 이 옆쪽으로도 산이, 야트막한 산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사이길로 쏙 나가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에요. 근데 운서역까지 한 정거장이라 굳이 버스 안 타셔도 뭐 걸어가셔서 또, 근데 맨날 걷는 것도 좀 일이죠. 한 15분 정도 걸리니까. 바로 앞에가 저 반도유보라거든요. 여기 있는 육교 바로 넘어가 반도유보라고, 여기 나가자마자 저 앞에 보이시는 게 버스 정류장이고요. 오늘도 이사가 하나 들어오네요. 1층, 2층, 3층, 4층, 5층. 5층이면은 1억 5천에 25만원입니다. 4층 미만은 22만원이고, 5층 하나 이사 들어오시네요. 그래서 매주 저도 지난주도 봤지만 지난주에도 지나간다 한 3집 정도 들어오더라고요. 20층 높이고요. 놀이터도 잘 돼 있어요. 여기도 빨리 입주가 끝나야 또 다음 아파트들도 계속 계속 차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싶습니다. 요 둔턱 넘어가 반도유보라, 지금 저 크레인이랑 공사 중입니다. 요렇게 또 이렇게 또 쪽문이 있거든요. 이렇게 쪽문 나가시면 이게 또 공원이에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또 공원이 이렇게 연결돼 있고, 한번 올라가 볼까요? 추추추추추. 이제 앞에가 반도유보라 공사장입니다. 공사 현장이고, 여기 또 산책로예요. 산책로 보이시는 여기 이제 유승한내들이고요. 여기에 산책로 한번 걸어볼게요. 이거 뭐지? 돌무덤처럼 해놨네. 아, 여기 보이시나요? 저 더 높은 데도 있네요. 저기 산 정상 올라왔습니다. 산 정상 올라왔고요. 여기가 이제 H5 쪽, H5 점포주택 이제 정상 올라왔습니다. 요 앞에 보이시는 게 H5 점포택지구고요. 저 앞에 보이시는 게 운서역이고, 요쪽에 롯데마트, 운서역, 2번 출구 쪽에 오피스텔들, 저 앞에 반도유보라 현장, 멀리 백운산, 유승한내들, 그리고 LH 1단지고 그 뒤에가 SK뷰 한눈에 볼 수가 있네요. 여기선. 네, 거실이고 주방, 세탁실, 팬트리. 안방입니다. 안방 드레스룸, 안방 욕실, 드레스룸 옆에 실외기실, 거실, 판상형 구조. 이쪽에만 붙박이죠?
네.